이 시대에서 혁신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공급 과잉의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이 있는 이런 tech company, tech industry뿐만 아니라 제조업이라든지 서비스업 전반에 대해서 공급 과잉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혁신하지 않으면 이런 공급 과잉의 시대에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어떤 절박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기술 혁신의 속도를 볼 때 또 혁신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술 혁신이 날로 날로 더 빨라지고 있고 저희가 이제 알파고를 비롯한 이제 머신러닝의 시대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시대에 있어서 혁신을 어, 조금이라도 간과하게 되면은 쉽게 도태될 수가 있죠. 혁신을 한마디로 정의하는 것보다는 좀 공식화해서 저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혁신의 공식은 크게 I 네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identify, 그래서 혁신을 정의하는 것. 두 번째로는 혁신의 제일 중요한 통찰, 인사이트를 얘기하고요. 세 번째로는 혁신을 끌어갈 실질적인 아이디어, 그래서 I의 아이디어가 나오고, 마지막 I는 이제 implement, 혁신을 실행하는, 어, 실현하는 그런 네 가지 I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혁신의 공식을 얘기할 때는 이 네 가지 I를 이제 곱하는, 그래서 identify 곱하기 인사이트 곱하기 아이디어 곱하기 implement 이렇게 표현을 하죠. 혁신이라고 하면 또 많은 분들이 아이디어만 생각하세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혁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 아이디어 이전에 두 가지 I가 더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정의하기, identify라는 것은 혁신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로 만들고자 하는 그 긍정적인 효과가 무엇이냐를 먼저 정의하는 겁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 것인지, 또 그 변화를 통해서 누가 이익을 얻게 될 것인지, 그게 우리의 고객인지 우리의 파트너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정의하는 것이 identify에 해당을 합니다. 두 번째 이제 인사이트, 통찰이라는 부분은 우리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실제 어떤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또 사람들의 마음, 우리가 대상으로 생각을 하는 고객이라든지 파트너의 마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어, 실마리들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 이제 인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디어 과정은 어, 그런 지금까지 정의했던 목표와 또 찾아낸 통찰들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생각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아이디어 단계에서는 아이디어의 어떤 질보다는 양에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요. 여러 발견한 인사이트들을 조합하고 충돌시켜 나가면서 새로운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제 최종적인 마지막 실현하기, implement 단계에서 이제 그 소수의 아이디어들을 더 다듬고 반복을 통해서 테스트하고 보완하고 하는, 어떻게 보면 지루할 수도 있지만 상당히 끈기를 요하는 과정들이 이제 implement 단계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조직 문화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혁신에 대해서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인용하는 문장 중에 하나가 혁신은 강제될 수 없다, 단지 허락될 뿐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혁신을 하자 하자라고 해서 혁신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정말 혁신이 일어나게끔 허용되는 그런 조직 문화가 먼저 생겨야만 혁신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그런 혁신을 허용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greenhousing, 싹 틔우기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좋은 아이디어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는 온실 효과와 같은 안정적인 조직 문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내는 분위기라고 하더라도 사실 한 사람만 그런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게 되면 사실 혁신의 분위기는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조직원들이 같이 우리가 아이디어를 키워나가자라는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greenhousing에 있어서는 크게 세 가지를 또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suspend your judgment. 그래서 우리의 판단을 유보하는 거. 그다음 두 번째로는 understanding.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 아이디어를 이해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nurturing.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같이 키워나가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고요. 그 세 가지의 앞자를 따서 이제 에스유엔, 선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마치 태양이 좋은 씨앗들을 자라게 하듯이 그런 전체적인 조직 문화가 좋은 아이디어들을 키워낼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혁신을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어, freshness, 뭔가 새로운 분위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혁신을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당연히 필요한데, 새로운 아이디어는 우리가 새로운 것들을 보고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 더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에서 유명한 그 제도 중에 하나가 이십 퍼센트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맡고 있는 일, 나의 핵심 업무는 있지만 나의 시간의 이십 퍼센트를 나의 핵심 업무와 상관없는 뭔가 좀 새로운 일에 쓸 수 있게끔 하는 제도인데요. 뭐 엔지니어들이라면은 내가 연구하는 분야와 다른 분야에 있어서 새로운 프로덕트를 발명하기도 하고요. 어, 저희 같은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사업과 관련이 없는 비영리 활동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팀에 있는 또 중요한 업무들을 도와주는데 저희 업무 시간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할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이십 퍼센트 프로젝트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하면서 또 새로운 자극을 받게 되고, 그래서 거꾸로 원래 본업에 대해서 중요한 아이디어를 얻게 되죠. 출근하는, 어, 그 길들을 바꿔본다든지, 먹는 음식을 좀 바꿔본다든지, 가끔 여행을 가거나 또 내가 안 읽을 것 같은 잡지나 책을 읽어보는 것도 혁신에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playfulness, 즉 즐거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혁신이란 것들은 우리가 너무 근엄하고 엄숙하고 그런 분위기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뭔가 좀 자유분방하고 실패를 해도 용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구글 사무실도 상당히 알록달록한데, 저희가 이런 알록달록한 사무실을 만드는 것 자체가 이제 좀 재미가 있고 내가 뭔가 새로운 것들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을 만들고 있고요. 또 사내에서도 여러 가지 탁구대라든지 뭐 게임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직원들이 이제 업무 중간중간에도 좀 휴식할 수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마치 샤워할 때 새로운 좋은 생각들이 떠오르는 것처럼 사무실 내에서도 좀 즐거운 시간들을 가질 때 또 새로운 생각들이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GS칼텍스 사십구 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에너지 업계가 가장 많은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또 미래의 산업, 또 미래의 삶을 많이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GS칼텍스가 에너지 산업에서 혁신을 주도하는, 세상을 바꾸는 그런 기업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